우리 찬양의 고백처럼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닮아 이번 단기 선교 가운데 있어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는 데 놀랍게 기여하는 우리 모든 단기 선교팀 될 수 있도록 여러분 격려의 박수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처음으로 단에 서면서 넥타이를 매보지 않았는데 굉장히 어색합니다. 네? 귀엽다고요? 죄송해요. 정말 못 들었어요. 잘 어울린다고요? 아, 예. 듣고 싶은 것만 듣는. 예. 자, 여름철이 되면 공항은요, 피서객들로 가득합니다. 그 중에서도 이 카트에 짐을 가득 싣고 이렇게 단체 티를 맞춰 입고 또 현수막을 들고 다니는 무리를 심심치 않게 볼 수가 있습니다. 동지는 서로를 알아보는 법. 저희 같은 성도는 느낌으로 벌써 압니다. 아, 단기 선교팀이구나. 느낌으로 알죠. 그렇습니다. 매년 여름이 되면 한국교회는 저마다 이렇게 팀원을 모집하고 모집한 팀원을 대상으로 선교 훈련을 진행을 하고 선교 현장에 다녀오는 이 단기 선교 사역을 진행하느라 이제 분주해지지요. 바쁜 일상을 뒤로 한 채로 귀한 물질을 들여서 어쩌면 물질보다 더 귀한 이 시간을 들여서 선교 현장을 찾아가고 그곳에서 준비한 사역을 통하여서 선교를 경험한다는 것, 이것은 매우 복되고 귀한 일입니다. 복음의 미개척지, 그 땅 끝에서 경험하게 되는 하나님의 그 일하심과 그 역사하심은 타성에 젖어서 무미건조한 그러한 신앙의 삶을 살고 있던, 반복하고 있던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해주죠. 기간은 대체로 일주일 정도로 짧지만 그간 하나님이 멀리 떠나신 듯한 그런 부재하심을 경험하던 그런 분들은 이 기간을 통해서 와서 조반을 먹으라 말씀하시며 따스하게 다가오시는 그 주님의 음성을 듣게 되고요. 세상에 그 망령되고 헛된 것에 집착하면서 주어진 현실에 안주하며 살던 자들은 이 기간을 통하여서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촉구하시는 그 주님의 음성을 듣고는 즉시로 그 세상 길을 벗어나서 경건에 이르기를 힘쓰며 연단을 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그 충만한 데까지 이르기를 결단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가 단기 선교에 참여하는 이유이며 이것이 우리가 이번 단기 선교를 통하여서 기대하는 영적 유익인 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이 단기 선교에 여러분 참여하는 것만으로, 그러니까 단기 선교에 참여하기만 하면 누구든지 이러한 영적 풍요와 성숙을 누릴 수 있느냐? 그렇지는 않습니다. 왜냐? 단기 선교팀도 단기 선교팀 나름이기에 그래요. 무슨 말이냐면 단기 선교팀이라고 해서 다 같은 은혜로운 단기 선교팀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현재 계시는 선교사님의 입장으로 볼 때 부담되는 그러한 방문팀이 있는가 하면 기대되는 그러한 방문팀도 있습니다. 현지의 필요와 상황에 맞지 않는 그러한 준비로 오히려 이들이 떠난 뒤 뒤치다꺼리를 하느라 애를 먹는, 굉장히 애를 먹어야 하는, 그래서 다시는 받고 싶지 않은 그러한 팀이 있는가 하면 하나하나 기도로 준비하면서 선교사님의 요청에 맞추어 세심히 준비하고 또 현지에서도 선교사님의 요청에 순종함으로 맞추어가는 그런 아름다운 동역으로 인하여서 선교사님과 현지 성도님들에게 있어서 많은 위로를 경험하게 하는 그런 팀이 있다는 겁니다. 그럼 이번 우리 단기 선교팀은 어떤 단기 선교팀이 되어야 되겠습니까? 현지에서 만나게 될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게 되는 그러한 단기 선교팀, 따뜻함이 있고 감동을 주는 여러분 그러한 단기 선교팀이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단기 선교를 준비할 때면 단기 선교팀은 hit and run, 이것이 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Hit and run. 무슨 말이냐? 우리가 좋으면 현지에서도 좋을 것으로 생각을 해서 우리가 하고픈 대로 일만 잔뜩 벌리고 돌아오는 그러한 여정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현지의 필요를 채워가면서 현재 계시는 선교사님과 목사님들의 사역에 보탬이 되는 그러한 사역을 할 때에, 그러한 여정이 될 때에 우리가 준비한 그 모든 것이 의미가 있는 것이고 보람이 있게 되는 것이겠죠. 그럼 여러분, 좋은 단기 선교팀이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이 질문에 대하여서 이번 단기 선교를 준비하면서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깨닫게 해주신 은혜를 이 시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바라옵기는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이 은혜를 여러분에게 또한 주시기를, 특별히 오늘 국내 지역으로 또 해외 여러 나라들로 복음 들고 나아갈 것을 결단하는 가는 선교사로 부름을 받은 모든 분들에게 있어 오늘의 이 메시지가 큰 은혜가 되기를, 그리하여 너희는 가서 복음을 전하라는 주님의 그 지상명령을 잘 감당하고 각자의 삶의 현장으로 돌아와서도 그 일상에서도 선교의 사명 계속해서 감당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오늘 본문을 살피기에 앞서서 여러분, 먼저 제가 여러분들에게 소개해주고 싶은, 함께 살펴보고 싶은 부분이 있습니다. 사도행전 17장에 보면 사도 바울이 아덴에서의 복음을 전하는 이 사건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아덴은 오늘날 그리스의 수도인 아테네를 일컫습니다. 문학, 철학, 과학, 수사학 등이 발달한 학문의 도시, 헬레니즘 문화의 본 고장이자 소크라테스, 플라톤, 아리스토텔레스와도 같은 그러한 철학자들을 배출했던, 이러한 철학자들이 활동했던 철학의 도시이기도 했고, 또 이 아덴은 지혜의 여신, 전쟁의 여신인 이 아테네를 기념하기 위하여 붙여진 이름이었던 만큼 이름에서 짐작할 수 있듯 이곳에는 수많은 신전들을 비롯한 사원들과 신상들이 가득했던 종교 도시였습니다. 그 우상의 수가 얼마나 가득했느냐면, 어느 정도였냐면 그 수가 셀 수 없을 만큼 너무도 많다 보니까 혹여나 빠뜨린 신이 있을까 봐서 이들은요, 이때 아덴에 거주하던 이들은 알지 못하는 신을 위한 단까지 만들고 그 단 앞에 절을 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실제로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그런 곳에서 성경은 기록하기를 사도 바울이 이 아덴에서 만나는 사람들과 변론하였다, 쟁론하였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어떤 분은 이 변론하였다, 쟁론하였다는 말을 가리켜서 말싸움을 하였다, 말다툼을 하였다라는 뜻으로 풀이하기도 하는데요. 이 원뜻은 뭐냐? 강론하였다라는 겁니다. 그리스도의 복음이 무엇인지를 하나하나 세세히 짚어가면서 그 의미를 풀어가면서 때로는 질문에 대하여서 답을 하면서 필요에 따라서는 토론하면서 증거했다라는 거예요. 설득을 목적으로 한 이 수사학을 통달했던 대가답게 지적으로, 철학적으로, 이런 언변으로 복음을 전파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결과는 어떻습니까? 전도의 열매를 많이 맺지 못하게 됩니다. 가장 자신 있어하는 그러한 방법으로 자신의 강점으로 복음을 전했는데 별다른 소득을 얻지 못한 채로 아덴에서의 사역을 사도 바울은 마무리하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이때 사도 바울은 깊은 실의에 빠지게 돼요. 우울감이 찾아들었다. 심적으로 지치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이에 누군가는요, 사도 바울이 아덴을 벗어나서 다음 장에 보시면, 오늘 그 사도행전 17장 다음 장에 보시면 사도 바울이 고린도에 갑니다. 이렇게 아덴을 벗어나 고린도에 가서 그곳에서 아굴라와 브리스길라를 만나서 한동안 천막을 만들면서 살게 되는데, 그랬던 것은 아덴에서의 사역의 실패로 인하여서 마음이 꺾였기 때문이라 이렇게 말을 하기도 합니다.
물론 그렇지 않다는 의견도 있어요. 사도 바울의 마음은 꺾이지 않았노라고. 오히려 아덴에서의 경험이 전화위복이 되어서 선교에 관한 열정이 더욱더 타올라 경제적인 필요를 스스로 충당하기 위하여서 한동안 천막을 만들었다라고 하는 그런 말을 하시는 분도 계십니다. 어느 쪽이 맞나? 이건 중요하지 않아요. 어느 쪽이 맞나 쉽게 단정할 수가 없습니다. 다만 아덴에서의 사역 때까지만 하더라도 매일같이 복음을 전하며 전임 사역자로 살던 이 사도 바울이 이 아덴에서의 경험을 계기로 느닷없이 주중에는 천막을 만드는, 한 주의 대부분을 천막을 만들면서 안식일에 되어서야 회당에 가서 복음을 전하는 소위 파트타임자, 그 파트타임 사역자로 살게 된 데에는 분명히 아덴에서의 경험이 작용했을 거라고 하는 그러한 의견에 저는 조금 더 동의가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의 이 동의와 이해를 바탕으로 오늘 본문을 보는데, 그래서일까요? 사도 바울의 고백이 더욱더 마음에 와 닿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3절의 말씀인데요. 화면을 보시고 함께 봤습니다. 시작! 내가 너희 가운데 거할 때에 약하고 두려워하고 심히 떨었노라. 아멘. 여러분, 사도 바울이 지금 어떤 상태에 놓였는지 이해가 되십니까? 자신의 강점을 가지고 복음을 전했지만 실패하였어요. 그로 인하여서 마음은 꺾였습니다. 그러자 마음에 두려움이 찾아들었고 그 두려움에 사로잡힌 채로 떨고 있는 거예요. 자신의 힘과 능력에 의존하여서 복음을 전하였더니 결과가 이렇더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본문 4절과 5절의 말씀, 두 구절의 말씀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설득력 있는 지혜의 말로 하지 아니하고 다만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하여 너희 믿음이 사람의 지혜에 있지 아니하고 다만 하나님의 능력에 있게 하려 하였노라. 아멘. 사역에서의 실패를 맛보고 나자 그제야 사도 바울은 깨닫는 거예요. 깨닫는 겁니다. 무엇을 깨닫습니까? 하나님의 일은 내 강점을 가지고 하는 게 아님을 깨닫게 되었다는 겁니다. 내 힘으로, 내 열심으로 감당하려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런 의미로 여러분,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 4절과 4절에서 5절에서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설득력 있는 지혜의 말로 하지 아니하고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인간의 지혜와 설득하는 기술로 하지 아니하고, 여러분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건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일을 한다라고 하면서 자꾸만 내 관점을 고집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패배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일은 어떻게 감당해야 한다라고 말합니까? 본문 4절에 다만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하여. 여러분 아멘이십니까? 본문 5절에 다만 하나님의 능력에 있게 하려 하였노라. 여러분 아멘이십니까? 여러분 어떻게 감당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내 관점을 내려놓아야 한다는 거예요. 내 관점이 아니라 하나님의 관점을 붙들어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관점을 가리켜서 흔히 안경에 비유하지 않습니까? 내 생각, 내 경험, 내 열정, 내 강점이라는 이 안경을 벗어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제 이틀 뒤면 국내 단기 선교를 시작해서 북방, 해외, 의료 단기 선교가 순차적으로 진행이 되는데요. 여러분들 참여하시기 전에 여러분이 반드시 기억하셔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단기 선교 여정이 시작함과 동시에 여러분은 여러분이 마음에 들지 않는 그 무언가와 반드시 조우하게 될 거라는 겁니다. 그 마음에 들지 않는 무언가라 하면 누군가에게는 사람일 수 있어요. 누군가에게는 어떠한 결정일 수 있습니다. 또 누군가에게는 어떠한 상황일 수 있습니다. 분명한 건 그것이 무엇이든 반드시 마주하게 된다는 거예요. 이때가 중요합니다. 이때 내가 어떤 안경을 쓰고 있느냐가 너무도 중요하다는 거예요. 왜겠습니까? 어떤 안경을 쓰고 있느냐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쓰시느냐 쓰시지 않느냐가 결정되기에 그렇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내가 만약 여전히 내 관점의 안경을 쓰고 있다라고 한다면 여러분 그때부터 그 사람의 마음은요, 단기 선교 여정이 시작이 되면 그 마음 가운데 괜히 왔다라는 생각을 시작으로 이걸 굳이 해야 되나라는 생각과 함께 내가 이럴 줄 알았다라는 생각과 함께 예전 단기 선교팀이 훨씬 좋았다라는 그런 생각과 함께 빨리 끝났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과 다음에는 절대 참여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들이 가득 채워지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내 관점의 안경을 벗어버리고 하나님의 그 안경을 여러분 쓰게 되면 똑같이 보고 똑같이 듣고 똑같이 겪는데도 해석이 달라지고 고백이 달라지는 거예요. 마치 여호수아와 갈렙처럼 말이죠. 마치 소풍을 갔을 때 보물찾기 놀이를 하듯 하나님께서 나를 이곳에 부르신 그 뜻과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이곳에서 이루고자 하시는 그 뜻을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더 나아가 현지에서 사역하시는 선교사님들과 목사님들과 성도님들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그 보석보다 귀한 하나님의 마음을 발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친애하는 안디옥교회 성도 여러분, 특별히 오늘 파송을 받고 선교지로 떠나게 될 우리 가는 선교사님들, 내 관점의 안경을 벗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관점의 안경을 쓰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마음으로 이번 단기 선교에 참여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여러분을 통하여서 놀라운 일들을 이루어 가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방문과 그곳에서의 사역을 통하여서 회개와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게 될 것이며 현지 선교사님들과 목사님들에게는 큰 위로와 재충전의 시간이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단기 선교의 시간이 이러한 놀라운 은혜와 축복의 시간이 되기를 소망하며 그로 인하여서 삶의 현장으로 돌아와서도 여전히 선교적 삶을 살면서 하나님께 쓰임받는 그러한 복음의 증인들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가 함께 기도하고 마치고자 하는데요. 함께 이렇게 기도하겠습니다. 내 관점의 안경을 내려놓기를 원합니다. 벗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관점의 안경을 쓰기를 원합니다. 내 생각과 내 경험, 내 열정과 내 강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으로 참여하는 이번 단기 선교의 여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고 하나님의 일하심이 드러나는 이번 단기 선교 되게 해달라고, 무엇보다도 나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발견하게 되는 이번 단기 선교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주의 이름 한번 부르시며 합심을 함께 기도하며 나아갑니다.